단서라고요? 네, 저기 구멍이 있습니다. 잠시만 밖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를 따라오시죠. 네, 도토리 탐정님. 흠, 흠, 저기는 커다란 구멍이 있군요. 흠, 저기에 커다란 구멍이 한 개 더 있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보죠. 저기 있군. 가보죠. 흠, 꽤 크군. 예. 진짜네요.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죠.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흠. 같이 가요. 어, 어쩌워요. 어, 빛이 보여. 흠, 다시 돌아왔군요. 탐정님 어떻게 된 거죠? 흠, 도둑은 이렇게 땅을 파 들어가서 여기로 나온 다음 이 갑옷을 훔쳐간 겁니다. 그럼 범인은 누구죠? 범인은 바로 땅을 아주 잘 파는 도둑입니다. 하지만 이, 이름을 알만한 단서는 없어서 이름은 알진 못합니다. 일단 경찰서에 가서 물어보죠. 그럼 경찰서에는 저 차로 가요. 그러죠. 우와, 차가 너무 멋있어 보여요. 일단 타보죠. 흠. 저 먼저 타겠습니다. 그러죠. 빨리 들어오세요. 저도요. 도착했군요. 흠.